혹시 지금 오메가3 챙겨 드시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오메가3를 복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오메가3가 꼭 필요한 사람과 복용 시 주의해야 할 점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천천히 따라와 주세요. 1. 오메가3가 뭐길래? 오메가3는 불포화 지방산의 한 종류입니다. 우리 몸에서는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음식이나 영양제로 따로 섭취해야 하죠. 대표적인 오메가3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EPA, DHA, 그리고 ALA입니다. EPA는 혈액을 맑게 해주고 DHA는 뇌와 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ALA는 식물성 오메가3로 일부가 체내에서 전환됩니다. 하지만 이 전환율은 매우 낮습니다. 그래서 생선이나 해양 오일을 통해 EPA, DHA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 오메가3가 꼭 필요한 사람들. 그렇다면 어떤 사람에게 오메가3가 꼭 필요할까요? 첫째, 고지혈증이나 중성지방이 높은 분입니다. EPA는 혈중 지방을 낮추고 혈관이 막히는 것을 예방해줍니다. 둘째, 기억력이 떨어지거나 치매 가족력이 있는 분입니다. DHA는 뇌세포를 구성하는 핵심 성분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시력이 약해지고 안구 건조가 심한 분입니다. DHA는 망막 건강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넷째, 심혈관 질환 가족력이 있는 분입니다. 혈압 조절과 염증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생선을 잘 먹지 않는 분입니다. 채식 위주 식사를 하는 경우 오메가3 결핍이 많습니다. 여섯째, 갱년기를 겪는 여성입니다. 이 시기에는 심장질환 위험도 올라가는데요. 오메가3는 이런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곱째, 관절 통증이 잦은 분입니다. EPA는 관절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3. 복용 시 주의할 점. 하지만 무조건 먹는다고 효과를 보진 않습니다. 다음 5가지는 반드시 기억하세요. 첫째, 공복에는 복용하지 마세요. 기름 성분은 식후에 흡수가 잘 됩니다. 둘째, 비타민 E가 포함된 제품을 선택하세요. 산패를 막아주고 흡수도 도와줍니다. 셋째, 고용량 제품은 주의하세요. EPA, DHA 기준 하루 1000mg 전후면 충분합니다. 과다 복용 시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넷째, 약을 복용 중이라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혈압약이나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은 꼭 상담이 필요합니다. 다섯째, 냄새가 심한 제품은 피하세요. 비린내가 강하면 산패된 것일 수 있습니다. 정제 방식이 좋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복용하면 안 되는 사람은? 모든 사람이 오메가3를 먹어도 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음과 같은 분들은 복용을 피해야 합니다. 혈액 응고 장애가 있는 분, 출혈성 질환이 있는 분, 수술을 앞두고 있는 분, 어패류 알레르기가 있는 분은 복용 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생선을 자주 섭취하는 분이라면 추가 복용 없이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5. 오메가3 효과 2배로 높이는 방법. 효과를 높이고 싶으시다면 다음 팁들을 기억해 주세요. 첫째, 비타민 D와 함께 복용하세요. 면역 기능과 항염 효과에 시너지를 줍니다. 둘째, 운동과 병행하세요. 혈액순환과 지방 대사가 활발해집니다. 셋째, 저녁 식사 후 복용하세요. 밤에 콜레스테롤이 더 많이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넷째, 반드시 냉장 보관하세요. 산패를 막기 위해 직사광선을 피하고 개봉 후엔 냉장 보관이 가장 안전합니다. 오메가3는 잘 챙기면 정말 좋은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아무에게나 아무렇게나 먹어선 안 되죠. 오늘 영상이 나에게 꼭 필요한 건강 정보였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당신의 건강, 후후건강노트가 함께하겠습니다.